And she lays down on her bedroom floor.
오, 좋아. 그 스트라스부르 가면 이렇게 골목골목이 다 좀 약간 이렇게 생겼어.
네. 맞아. 갔다 왔잖아요, 저.
어, 맞아, 맞아.
갔다 왔죠.
아, 너무 좋지 않니? 진짜 파리랑은 또 다른 분위기잖아.
맞아. 어린애들 같아?
어, 고린 같아.
너무 좋다. 축구하고 집에 있다 왔어. 형이 쥐는 닮았지 왜 옆으로 쏟았지?
Merci.
For vengeance.
거북씨. <laughs> 거북씨. 아우, 무거워.
아니, 그건 안 돼.
아니.
이렇게.
아, 메모장을?
그거
증거가 없잖아.
그쵸. いただきます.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Bon appétit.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곧 레슨이어서 연습하고 그리고 시리얼 바를 먹을 거예요. 와, 진짜.
콜. 여러분, 저는 저녁으로 돼지고기 김치, 두부 김치찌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고기를 먼저 구워주고 냄비에 쌀뜨물 넣고 좀 끓이다가 김치 넣어주고 간해주고 두부 마지막으로 넣어줄 거예요. 대파도 송송. 감사합니다.
이게 좀 옆으로 가야 되는데. 아니, 됐다.
일, 시작. 여러분, 저는 쌀 사고 바로 집에 왔어요. 쌀이랑 이 불고기 사서 원래 저녁에 오늘 어, 마이기랑 떡국 해 먹으려고 했는데 점심에 <laughs> 떡국을 대접해 주셔서 저녁은 다른 걸 먹어보려고요. 너무 손 시려. 으아! 아! 어우, 빠밤 밤 빠밤 빰 빰 빰 따라라라라라라. 계란찜도 다 됐습니다. 맛있어? <laughs> 이게 자꾸 지각하면 돼요, 안 돼요?
시작 안 했어.
<laughs> 그럼 뭐야? 안녕! 안녕!
Thanks, coach.
And then she does that.
I'm gonna text and tell him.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새우 들고 마이기네 집으로 가고 있는데 <laughs> 도중에 이걸 찍어보고 있어요. 이 한국인 파티셰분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데세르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미리 받고 제가 픽업할 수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저 아까 만나 뵙고 데세르 봤는데 저보고 <laughs> 유튜브, 제 유튜브를 보신 적이 있대요. 제가 주문한 거는 인절미 크림 쑥 롤케이크인데 지금 밖에까지 인절미 크림 냄새가 엄청나요. 맛있는 냄새. 설 명절이기도 했고 그래서 인사드리러 가고 싶었는데 당일에는 제가 학교 가서 바쁘고 그래가지고 이제야 가요. 예. 불고기를 얹었습니다. 밥 위에. 여러분, 저는 애플 크럼블 바를 만들어 보려고요. 우유, 사과, 버터, 시나몬 가루, 레몬즙에다가 박력분 필요합니다. 설탕이랑. 처음 만들어 보는 건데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잔! 여러분, 제가 이거 익었는지 보려고 반을 갈라놨고 지금 식혀놓고 있습니다. 냄새가 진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 저는 오늘 학교에서 연주가 있어서 왔어요. 어, 연주는 이따가 두시고 그 전에 일단 바순 클래스 반주를 해야 돼가지고 좀 일찍 왔습니다. 여러분, 저 반주 끝냈고 연주 시작 전에 바나나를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날씨 짱 좋다.
Cette fois c'était la dernière. Tu peux croire que c'est qu'une crise. Mate une dernière fois mon derrière.
C'est celui, c'est surtout celui que vous m'aviez offert, quoi.
라면, 저 떡라면 먹고 싶어서 <laughs> 이렇게 떡도 샀어요. 그리고 진짜 먹고 싶었던 호빵. 제가 된장을 다 써가지고 된장 섞어 먹으려고 현미도 샀어요. 흰 쌀밥만 먹는 것보다 현미를 섞어 먹으면 건강에 더 좋으니까. 아, 드디어 들어왔어요. 베지밀피. 저 베지밀을 진짜 진짜 좋아해서 이거 먹으면 뭔가 엄마가 생각나요. 엄마가 어릴 때 저한테 너무 많이 먹였나 봐. <laughs> 엄마가 생각나는 맛. 오늘 연주 끝났으니까 버블티를 버블티 버블티 버블티. 근데 산 게 아니에요. 산 게 아니야. 왜냐면 저는 쿠폰을 다 모았기 때문이죠. 저 오늘 연주는 마음에 너무 안 들었어요. 어제 레슨이었는데 어제 레슨 했을 때보다 한, 한 삼십 퍼센트 했나? 아, 너무 속상했어요. 연습했던 만큼 잘 안 돼서. 연주가 늘 그렇지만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는 거지만 너무 화가 났습니다. 연습을 백날 하면 뭐하나 무대에서 엉망진창인걸. <laughs> 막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연주 끝나고 좀 걷고 마레 가, 가서 갤러리 가서 전시도 보고 그래서 좀 리프레시 돼가지고 괜찮아요. 또 맛있는 거 먹고 또 연습 열심히 하면 되겠죠. 오늘만 있는 게 아니니까. 잘 먹겠습니다. 좀 싱거울 것 같은데. 싱겁, 싱겁구만. 싱거워. 음! 확실히 맛있군.
Tripping on you, tripping on you. Say some you. All those kisses and hugs wake me up in the morning.
아, 맞아. 민주 생일이었는데.
민주가 누구야?
민주, 민주.
아, 그럼 너 맞, 그런가?
생일이었어. 부셔버리는 거 아니야?
응.
다 깨부셔서 난 좀 걸치게라도 <laughs> 해주면 좋겠는데.
파괴요.
어머, 어머, 어머. 어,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힘으로 했어. 대박.
기술이라고 하죠.
<laughs> 힘, 힘.
힘이 아니야.
아, 뭐야, 뜯어졌잖아. 부셔졌네.
이거는 먼지, 가게 먼지가 많네.
육 일인가?
사월 육일까? 보고 봤어, 사월 육일 거.
어.
아, 그래.
근데 그거 십 킬로그램 아니지 않아요?
아니, 사시미?
그치, 오빠 하,
그
어.
오빠 그거 풀이야.
정식이네.
어.
어.
사십이면 정식.
짱 귀엽네. 와, 돼지야.
No, no, l'ho letto.
미확인 물체가 방치된 상태로 발견될 경우 즉시 대피 조치를 취하는 한편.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전시 다 보고 지금 브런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브런치 집이거든요. 같이 가봅시다.
She just like mixed that like bit of knits with like like fashion stuff and everything. And I thought it was just really nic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학교에 왔습니다. 이제 좀 이따가 레슨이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